구원을 향한 여행. 빛은 영혼을 지배하는가? 안녕하세요. 지금까지의 영상들은 이 최종 영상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목적을 이해하셨다면 보시고 나서 후회하기 어려우실 것입니다. 우선 빛과 영혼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종교 경전과 문학작품에는 빛과 어둠에 비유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요한복음에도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렇다면 빛은 사람의 영혼에 영향을 주는 것일까요? 물리학에서는 오랫동안 빛이 입자인지 파동인지 고민했습니다. 토마스 영은 이중슬릿 실험을 통해서 빛의 파동의 성질이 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빛이 만약에 입자라면은 이 슬릿을 통과한 빛들은 이런 결과를 보여줘야 되는데 마치 물결처럼 파동을 일으켜서 간섭 현상이 발생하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죠. 그런데 광자가 두 개의 슬릿 중에 어느 쪽을 통과하는지 관측을 하려고 했더니 같은 실험의 결과가 바뀌었습니다. 빛은 입자의 성질을 보여준 것이죠. 슬릿을 통과하는 빛을 관측하자마자 마치 광자가 사람의 생각을 아는 것처럼 바뀐 것입니다. 이것은 전자를 가지고 실험을 해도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앞의 영상에서 저는 영혼이 존재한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영혼의 신경세포가 연결되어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영혼은 육체를 살아 숨쉬게 하고 의식과 무의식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영혼은 어떤 방법으로든 물질로 된 신체에 영향을 주는 힘이 있습니다. 토마스 영의 이중슬릿 실험에서 관측을 하는 행위로 광자나 전자를 입자로 바꾼 존재가 영혼이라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우주의 근원 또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혼을 만들어서 육체라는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영혼은 사람이 하는 생각, 무의식, 육체의 작용을 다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우주의 근원 또는 하나님도 이 사람의 눈으로 확인할 수 없거나 또는 너무 커서 눈으로 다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영혼도 들여다보고 계시고 우주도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내가 관측을 하지 않더라도 우주를 항상 지켜보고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사람이 제멋대로 자신이 바라는 것을 열심히 기도해도 우주에서 실현되는 일은 없겠죠.
만약 영혼이 텅 빈 존재지만 광자나 전자에게 영향을 준다면 생물학 의학에서 이것은 어떤 의미가 될까요? 영혼은 두뇌에게는 어떻게 작용을 하는 것일까요? 영혼이 사람의 의식과 육체를 모두 지켜보고 있는 동안에는 살아있고, 영혼이 사람의 육체를 떠나면 신체가 사망하는 생명현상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영혼이 의식과 무의식 모두에게 영향을 주려면 어떤 느낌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우주 또는 하나님을 통해서 받은 재능으로 놀라운 성취를 이루려고 해도 마찬가지로 외부 세상과 통하는 감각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육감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렇다면 육감이 좀 더 발달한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예수 또는 부처님 같은 사람들은 본인과 타인의 감정에 매우 민감합니다. 이 육감이 빛에 의해 만들어지는 것이 설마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토마스 영의 이중슬릿 실험을 통해서 빛이 관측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관측을 하는 행위가 오히려 빛에 영향을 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다양한 경전에서 영혼 또는 성스러운 정신의 상태를 빛에 비유한 것은 그야말로 비유에 불과합니다. 영혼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언어로 표현하기 어렵기 때문에 빛이란 것을 가져다 쓴 것이지, 빛이 정말로 사람의 영혼에게 영향을 준다던가 어떤 신적인 존재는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의 관측 행위가 광자 또는 전자에게 파동인 상태에서 입자의 상태가 되게 하는 영향을 줍니다. 과학적으로나 또는 의학적으로 영혼이 존재하는 것을 아는 시대가 된다면 삶이 어떻게 바뀔까요? 그래서 이 영상으로 사람의 영혼이 신체나 정신 또는 전자나 광자에게 영향을 줄지 모른다는 가설이 제시된 것에 불과하지만, 적어도 빛의 우상이 사람의 영혼을 지배하는 신이 될 수 없다는 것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어떤 사람이 사람의 영혼과 의식을 연결시켜주는 감각을 육감이라고 부른다는 새로운 지식을 알고는 있지만 빛이 신이라고 믿고 있다면 그 사람에게 단호하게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무슨 방법으로 그런 지적 불균형이 생긴 것인가요? 빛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생명, 물질, 공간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인자와 현자들은 알고 있었을까요?
신 또는 존재의 근원을 가리키는 이름들에서 그 신비가 드러납니다. 한국말에서 하나님을 가리키는 한님은 음성학적으로 군더더기를 비워낸 순수한 소리입니다. 현재 야훼라고 불리고 있는 이 이름도 비슷한 방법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닐까라고 저는 짐작합니다. 동북아 철학책의 역경에서 존재의 근원은 무, 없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는 소리가 아니라 의미를 깨끗하게 비워내는 방법으로 존재의 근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불교의 공, 비어있다도 의미를 통해서 존재의 근원을 가리킵니다. 이슬람교의 알라라는 이름은 우상들을 모두 털어낸 순수한 단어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Gyeonggi-do 수원에서 살고 있습니다. 수원은 이제 세상의 모든 우상 숭배, 특히 빛의 우상이 부서진 장소가 되었습니다. 만약 미신이나 우상을 숭배하며 사람들을 괴롭히는 집단이 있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우상은 파괴돼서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종교 또는 이성적인 철학을 믿는 사람들은 보십시오. 빛의 우상은 지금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일신 신앙으로 영원히 승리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받은 소명이고 제가 지켜야 하는 약속입니다. 만약 아직도 우상 숭배를 고집하고 있고 우상을 위해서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일도 마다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충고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멈추세요. 온전하지 않은 정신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지금 무덤에서 정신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영혼 또는 순수한 자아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으면 왜 구원을 못 받는지 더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자기 육체가 죽었을 때 죽는다고 생각하면은 죽는 것처럼 느끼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 육체가 죽어도 방황하면 역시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라고 예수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이 위기에 처한 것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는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대로 멸망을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때가 왔다는 것을 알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드러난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유대인, 팔레스타인인들이 멸망의 가증한 것이 되기에는 너무 작은 민족들입니다. 그리고 겉으로 내가 나쁩니다 라고 광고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주변에서 다 알아보고 피하기 때문에 그들은 세상에 큰 환난을 가져오지 못합니다. 타인을 잘 속이는 사람들이 겉모습은 그럴싸해도 훨씬 더 위험합니다. 만약 예수가 재림한다면 아마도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보다 더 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 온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과 그곳의 두 민족들이 고통받지 않기를 빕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실수했습니다. 대한민국의 Suwon이 현재 살아있는 사람이 영혼의 존재를 증명하고 우상을 격파한 장소입니다. 땅의 흙을 통해서 성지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장소에서 사람이 신앙을 통해 올바른 행동을 해야 성전이 세워지고 성지가 만들어집니다. 만약 우상을 믿는 사람이 있다면 Suwon이 우상을 무너뜨린 도시가 된 것에 기뻐하세요. 우상 숭배에서 그들을 해방시켜주는 것이 제가 베푸는 자비입니다. 그동안 희생된 한국인과 억울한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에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우상 숭배자들의 신은 사망했습니다. 물질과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려는 사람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마찬가지로 진리가 사람을 정의롭게도 합니다. 진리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물질과 힘에서 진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마태복음에 써져 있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신의 때가 온 것을 알지 못합니다. 부디 어리석은 계획을 지금 멈추고 하나님께 자비를 청하길 바랍니다. 누가 더 혹독한 겨울을 보내게 될지 곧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온전하게 자유롭고 정의로운 존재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자유와 정의를 배울 때마다 축복이 내려옵니다. 이상은 영원히 노력하며 추구해야 하는 목표입니다. 예수도 다른 인자들도 예외가 없습니다. 구원을 받으려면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지금 자신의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거기서부터 스스로 노력해야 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성과 인을 내가 어찌 달성했다고 할 수 있겠느냐? 그저 실행에 옮기는 것에 싫증내지 않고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에 게으르지 않은 것은 그런대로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뿐이다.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려면은 이상적인 국가 건설도 필요합니다. 다른 나라가 잘 발달하고 있는 모습은 참고할 만합니다. 그래도 다른 나라의 성공 사례를 재해석해서 내 나라의 현재 모습과 환경 역사에 알맞은 모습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국가 대표를 선출하는 나라들은 참고할 대상이 있습니다. 왕정체제의 국가라면은 한반도의 옛 역사를 현대식으로 재해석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한반도가 최고의 나라라던가 경제적으로 가장 부강했던 나라는 아니었지만 국가와 민족을 오래 유지했고 상당히 온건한 방법으로 왕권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정신이 되는 철학을 오랫동안 계승해왔으며 다양한 종교인이 어울려 살았습니다. 지상천국 또는 이상국가 실현을 하려면 올바른 사상을 교육받은 국민이 많이 필요합니다. 국가에는 바른 정신을 가진 경제인, 군인, 의료인, 교육자, 언론인, 예술가 등 다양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으라는 말을 하고 철학자들은 각자 맡은 역할을 잘 해야 정의가 실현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역할을 알려주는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바꿔 말하면 직업을 통한 자아 성취는 스스로 해야 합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참주가 국민에게 역할을 지정하는 능력은 효율이 낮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소명을 주시는 것에 비교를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올바른 철학 또는 종교 사상을 가진 사람이 지도자가 돼서 국가를 선한 방향으로 이끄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상국가에는 훌륭한 법과 제도도 필요합니다. 종교와 철학의 율법을 잘 해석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코란에서 문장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성전에는 분명한 문구도 있고 애매한 문구도 있다. 마음이 금이 간 자는 애매한 것을 취하여 혼란을 고하고 멋대로 해석한다. 그러나 유일신 이외에는 참되게 해석을 하는 자가 없다. 즉 우리가 법과 제도를 적용할 때에도 항상 겸손해야 되고 현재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란 걸 기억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성경에는 환난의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난다는 경고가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난다면 그 밑에 거짓 성직자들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거짓 기독교인이 진짜 기독교인 사이에 섞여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죄인들도 예수를 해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빠뜨릴 함정을 파놓고 거짓 기독교인 행세를 동시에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수는 로마인들 그리고 일부 유대인에게 쫓기면서도 교묘하게 잘 피해 다녔던 사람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도 성경에 적혀 있죠. 이렇게 함정이 파여 있는데 예수가 성전에 들어가서 여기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는 성전 밖에서도 가짜 기독교인을 고발하거나 골라낼 능력이 있겠지요. 현대사회는 과거보다 감시할 수 있는 수단이 발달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림한 예수는 자유를 침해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적힌 대로 따르세요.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은 예수가 한 일과 그 명예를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진짜 예수는 박해받고 처형된 사람입니다. 또한 그의 제자 12명도 대부분 처형되었습니다. 게다가 성경을 살펴보면 예수는 자신을 자랑하는 것을 즐기는 성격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신이 예수라고 밝히면서 기뻐하거나 황홀해하는 눈빛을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의심하십시오. 성경에는 환난의 때가 되었을 때 갑자기 예수가 재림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앞에서 예수는 마리아에 의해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늘에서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하늘로부터 계시를 받았거나 또는 하늘로부터 진리를 배웠다는 것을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성장할 때까지 숨어서 살아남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환난의 때가 되기 전에는 자기가 누군지 모르고 살면 아무도 예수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질병, 환경재난, 전쟁이 다가오기 전에 미리 나타나서 자신이 예수라고 한 사람들을 다 거르세요. 아무리 온갖 종교 지식으로 포장해도 몰라도 괜찮고 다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조심하세요. 몰라도 괜찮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이 모르는 것도 모르는 사람. 몰라도 다 아는 것 같은 느낌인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모르는 것을 타인이 알까봐 두려운 사람.
만약 성경 공부를 하지 않고 율법을 실천하지 않아도 예수만 믿으면 다 해결돼서 구원받는다고 말하고 있다면 그것은 몰라도 다 아는 것 같고 괜찮다를 기독교식으로 새롭게 포장한 것입니다. 몰라도 다 아는 느낌인 지식은 없는 것으로 돌아가는 것이 괜찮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박세희입니다. 전라도 출신이고 다른 대한민국 사람들처럼 단군 왕검의 후손이고 신라의 박혁거세 왕의 후손입니다. 그렇지만 박씨는 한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 흔한 성씨입니다. 그리고 제 이름의 뜻은 세상의 빛 또는 세상에서 빛나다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의 동영상을 통해서 예수가 어떻게 부활하는 것이 가능했으며 몸이 죽어도 영혼이 죽지 않고 다시 재림할 것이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영혼의 존재에 대하여 알려드렸습니다. 현대과학과 심리학, 정신분석학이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더 이상 종교 지식을 설명할 때 비유를 많이 사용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5절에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가 실현되었습니다. 저는 예수가 인자, 즉 사람이라고 주장합니다. 성경의 이런 문장들을 믿습니다. 예수에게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오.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그리고 저는 성폭력 경험이 있는 여성입니다. 전 몇 년 전부터 종교와 철학을 통해서 마음의 고통을 극복하고 평안을 얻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제가 위로받았던 구절을 다른 성폭력 피해자들에게 소개해드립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폭력을 저지른 사람이 더러워집니다. 성폭력 피해자들에게는 더럽혀질 수 없는 영혼이 있습니다. 폭력을 저지른 친아버지가 아니라 마리아와 결혼하고 사랑으로 예수를 기른 요셉이 성경의 친아버지로 이름을 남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폭력을 저지르면 여성들에게 무조건 아이를 낳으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여성들에게 어떻게 임신을 했건 무조건 출산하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아기를 낳으면 아기도 불행해질 수 있습니다. 성폭력으로 임신했어도 아이를 기르기로 결심한 분들에게는 힘내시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사람이 영혼이 깨어나면 정신이 강해져서 위기를 넘어갈 힘을 얻습니다. 각자 가진 능력과 쌓은 카르마가 다르지만 모든 사람은 예수와 동등한 영혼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구원의 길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이 세상에 열등하고 못난 사람, 민족, 국가는 없으므로 어떠한 비하 발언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역사를 속이고 민족을 파괴하더라도 하나님이 보살펴 주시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약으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육체로 죽일 수 없는 영혼이 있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깨닫고 소명을 실천하며 축복을 받는 느낌은 마약이 주는 쾌락에 비교할 수 없는 최상의 기쁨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자유와 평온을 스스로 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크고 널리 이루어지는 세상으로 같이 갑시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